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주님, 어, 저희 얼마 만에 보는 거죠?
네. 얼마 만에 맞죠? 일주일, 일주일이 넘었네요.
일주일 만에 본 것 같은데, 어, 그동안 많이 예뻐지신 것 같아요?
일주일이 넘은 것 같아요. 아, 진짜요?
<laughs> 네.
<laughs> 화장을 했습니다.
오늘 좀 더 진하게 했나봐요.
네. 아, 그런가요?
네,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네, 저도 머리 좀 하고 왔어요.
강쌤도 예쁘십니다. 아, 어쩐지 이거리.
네. 네. 아, 염색을 좀 하라 그래서 염색을 하고 왔고요. 예, 오늘은 저희가 예고편에서 보여드렸듯이 신데렐라를 가지고 또 새롭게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예.
신데렐라.
네.
저 아침부터 저희 아들이랑 같이 신데렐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어, 그래요?
네.
아드님과 함께?
네, 저희 아들, 여덟 살인 아들이랑 같이 신데렐라.
오.
오늘 또 재밌는 이야기 많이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꼭!
고고! 아, 위주님, 저번에 선녀와 나무꾼에 대해서 이야기 잘 해주셨는데, 줄거리에 대해서 오늘도 간략하게 줄거리 이야기 해줄 수 있으세요?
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 계모와 언니들에게 구...
자, 그러면 이 이야기가 오늘은 또 저희와 통해서, 저희를 통해서 어떻게 다른 질문으로 새롭게 이야기가 펼쳐나갈 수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네, 저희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서부터 이 이야기는 많이 들어왔잖아요. 책에서도 많이 봤고 또 성인이 돼서도 이번에 다시 읽게 되었는데, 어릴 때 읽었던 신데렐라와 어른이 되어서 읽었던 신데렐라 좀 느낌이 다르셨나요?
어릴 때는 그냥 그 신데렐라의 그런 게 부러웠거든요. 아, 요정이 나타나가지고 멋지게 옷을 예쁘게 꾸며가지고 그래서 어, 결론은 착하게 살고 이렇게 하면은 요정의 도움으로 해가지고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가지고 왕자님과 결혼할 수 있겠구나 라는 것에 좀 더 했다면은, 아, 지금 하브루타를 하고 성인이 돼서 신데렐라를 다시 읽으니까 그 요정이 나타나서 그런 것보다는 그 신데렐라의 고단한 삶과 <laughs> 왜 그렇게 자주 구박을 받았으며 살았을까?
<laughs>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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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신데렐라는 책에서 나온 연령이 몇 살인 것 같아요?
음.
어, 보니까 그래도 완전한 성인이라기보다는 한 스물 초반대였을 것 같아요.
음. 음. 어쨌든 결혼을 했으니까 결혼할 수 있는 나이라고 하면은 어?
어,
이십 대 초반 정도 생각했다고 하면 어찌됐든 간에 성인인데 왜 구박을 받으면서까지 그 집에 살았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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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 의문이 생기는 읽으면서.
어, 그러면서 나라면은 어땠을까?
어, 음,
그리고 그 무도회장에서 왕자님과 난 춤을 출 수 있었을까? 신데렐라 어떻게 춤을, 그 춤추는 거 있잖아요.
오. 어, 그거 집에서 혼자 연습했나봐요, 맨날.
아, 그런가?
어!
여튼 저라면은 정말 왕자님이 춤을 권했을 때 춤을 췄을 수 있었을까?
음, 오, 대단한 용기다, 진짜.
뭐 좀 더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하나하나에 대해서 관심이 갔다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 같아요.
어.
강쌤은 어떠신가요?
저도, 저는 사실 어릴 때 신데렐라 같은 류를 이렇게 좋아하진 않았어요.
음.
왜냐면 조금 남성 아이들과 많이 놀았기 때문에 여자아이들처럼 뭐 신데렐라는 어려서 고무줄 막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아,
그래서 많이 읽지는 않았지만 어쨌든간 좀 마법으로 막 호박마차로 변하고 좀 새로운 일상으로 가는 거에 대해서 판타지 정도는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음, 음, 음,
근데 어른이 돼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뭐 신데렐라 콤플렉스라든지 뭐 백마탄 왕자를 기다리는 여자의 향애라든지 이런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왠지 저도 아이들한테 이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음, 네네.
그래서 저도 좀 멀리 했던 이야기 중에 하나인데 오늘 어, 별로 저 안 좋아해요.
멀리 했어요? 나 재밌던데.
공주 별로 안 좋아해요, 저. 예.
아, 나 아들 엄마인데도 공주 좋아하는데.
어, 저는 공주 안 좋아합니다. 공주 같은 애들 싫어해요, 저는.
나 핑, 난 핑크 완전 좋아하는데.
핑크 싫어해요. 어머, 미주님.
어, 핑크를 못 입혀서 우리 아이들 좀, 네, 그렇습니다.
어, 그렇군요. 핑크핑크 하시는군요. 네. 예, 그래서 저도 좀 어릴 때와 지금 읽는 거와 좀 다른데 그 중에 하나는 어릴 때는 신데렐라에게 좀 몰입이 됐, 됐다면 지금은 신데렐라의 부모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더, 보게 되더라고요.
음,
왜 신데렐라의 아버지는 왜 신데렐라를 생각하고 계모랑 결혼했을까? 뭐 이런 것도 생각하면서 어, 그거에 오히려 초점이 맞춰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다르게 받아들여지는 것 같아요.
아, 아.
네,
그럼 신데렐라 아빠는 왜 계모랑 결혼했을까요?
제 말이요.
왜 결혼했을 것 같아요?
<laughs> 신데렐라의 아빠는
응,
계모가 아니 뭐 아시다시피 결혼을 할 때 그냥 아무 여자랑 결혼하진 않잖아요.
응, 응, 응,
자기 인생이 반려자인데.
응,
그리고 뭐 이십사 시간 같이 붙어 있을 수도 있고 몇 년, 뭐 십 년이 될 수 있고 이십 년이 될 수 있는데 분명히 신데렐라 아버지도 신데렐라 그 새로운 새엄마 좋아서 결혼했겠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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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매력은 무엇이었을까요?
아, 매력.
네. 결혼하기까지 되는 그 매력.
아, 제가 그 계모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계모. 이 신데렐라에 나오는 그 계모, 어, 또 백설공주에 나오는 그 왕비, 그리고 뭐 콩쥐팥쥐에서 나오는 그 또 다른 계모.
아, 음, 음, 음,
이 계모들은 어, 그냥 제 생각에 <laughs> 또 막 작가 작가님 <laughs> 많이 해가지고 아, 또 그러면 그 계모들은 음, 남자를 잘 아는 사람이잖아요.
계모. 네. 전지적 작가 시점 나오나요? 아, 네, 좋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네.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부터 이 여러 남자를 만나봐서 이 연애의 고수, 밀당의 고수, 남자를 사로잡는 매력을 가진 그런 사람이지 않았을까.
어, 어, 네. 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어, 결혼을 해서 좀 자기의 모든 원하는 거를 다 이룰 수 있게끔 그런 사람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 연애를 많이 해보는 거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 얘기를 내가 결혼하기 전에 들었었더라면 너무 좋았을지 않았을까.
아니 근데 반대로 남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렇죠.
연애를 많이 해봐서 아, 이 여자가 정말 그 신데렐라에 나오는 그런 이렇게 다양한, 결론은 연애를 많이 해보는 게 다양한 사람을 많이 접해봐가지고 여러 사람들의 성향도 알고 그다음에 나하고 맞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알고 그래서 연애를 많이 해보는, 결혼하기 전에 남자든 여자든 결혼하기 전에 연애를 많이 해보는 거는 되게 좋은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laughs> 그렇습니다.
그지. 음, 음, 음. 네. 그렇지. 음, 네. 중요한 거죠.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연애요?
연애 많이 해보셨나요?
적당히 해봤습니다. 음.
저는 몇 남자 안 되는 것 같은데, 네.
적당히 해봤습니다. 음, 저 결혼 잘했어요. <laughs>
저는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요? 이- 이렇게 그렇게 멘트를 쳐버리면.
아니, 저는 저희 신랑 되게 만족한, 되게, 좋- 되게 좋거든요. 아, 이거 자르자. 안 되겠다. 아무튼, 그래서 겨, 어, 계모랑 결혼할 수 있었던 거는, 계모는
네. 아, 그렇죠.
연애의 고수여서,
맞아. 그러니까 저는 좀 사실 이해가 안 됐어요. 왜냐면 계모가 여기서 보면 신데렐라 뭐 엄청 구박하고 그 계모의 딸들도 뭐 집안에서 사실 보고 배우고, 배우고 자란 게 엄마의 모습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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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언니들도 다 못됐잖아요. 그런데 왜 이 아빠는 이 계모랑 결혼했을까 좀 의문이었거든요. 책을 질문을 만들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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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위즈님 얘기 들으니까 아, 밀당의 고수, 남자의 마음을 잘 알고 확 사로잡았던 것 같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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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렇군요.
잘하세요?
네?
남자의 마음을 확 사로잡는 거.
저 잘 못합니다.
아, 연애를 좀 더 해보셔야 됐을 텐데.
네.
다음 생에 연애를 많이, 아니, 이것도 자르자 안 되겠다.
그러니까 좀 안타깝네요. 네. 자, 그렇습니다. 엄마는 계모야 왜 결혼했을까?
음.
어, 남자의 마음을 잘 알고 사로잡을 수 있었다. 그만, 그녀만의 전략이 있었다. 네.
그녀만의 전략.
그녀만의 전략.
그녀만의 남자들이 보는 매력이 있었다. 아, 라는 생각이.
네, 그것으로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인데요. 지금 위즈님에게 왕자님의 무도회를 열겠다는 초대장이 온다면 생각만 해도 좋지 않습니까?
음. 일단 저는 결혼했는데. <laughs> 온다면 좋아요? <laughs> 왜 저는?
결혼은 신데렐라 입장에서 얘기를 해주셔야죠.
아니, 위즈님은 나한테 온다면 그렇게 질문을 하잖아.
아, 그렇죠. 그럼 제가 질문 이상하게 하는 거가 되지 않, 않겠습니까?
아니, 아니, 다시.
지금 결혼한 여자한테 지금 무도회 초대장이 온다면?
올 수 있지. 왜 결혼한 여자한테 왜 추정 안 와?
그, 결혼하지 않은 상태로 합시다.
아, 그렇지. 그럼, 그럼 그렇게 다시 질문해주세요.
네, 네.
음.
그럼요. 결혼하지 않은 위즈님에게 왕자님이 무도회를 열겠다는 초대장이 온다면?
어. 음. 가죠. 당연히 가죠. 가죠. 음. 저는 가서, 뭐, 약간 왕자님하고 어떻게 잘해보겠다, 이런 생각은 아니, 아니, 그건 좀, 그 생각까지는 잘 안 들 것 같아요. 그냥, 약간 왕자님은 어찌됐든 간에 지배계층인 거고, 차상위, 차차차 상위 그룹인 거고, 나는 평, 일반 평민인 거고, 평민한테 왔는데, 차차차 상위 그룹의 어, 생활을 볼 수 있고, 그런 걸 경험할 수 있고, 그런, 그런 기회가 된다면은 그냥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갈 것 같아요.
음,
가실 건가요, 강쌤?
저는 가기 전에 조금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좀 그, 그네들의, 저한테는 그네들에 대한 선입견이 아무래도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선입견이요?
왠지 브랜드 되게 따질 것 같고, 예, 그리고 이제 뭔가 제가 이제 세련되지 말, 세련된 말을 못하거나, 왠지 영어를 막 섞어서 말을 하지 못하거나, 또 한 가지는 뭐 지식적인 면에서 그네들끼리 통용하는 그런 지식이 있는데 그걸 내가 알아듣지 못한다거나 할 때 그 시선이나 그런 것들을 내가 잘 견딜 수 있을까?
아, 브랜드. 어, 음, 음,
뭐 지금에 따지면 무도회라는 게 뭐 서로 먹으면서 이야기도 많이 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고민이 돼서.
왜 유진, 아니, 강쌤 되게 이야기 잘 하시잖아요. 새로운 사람하고도 대화 나누거나 아니면은 대화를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딱히 다 항상 매끄럽다는 생각이 드는데, 예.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 예. 저도 사람인지라 위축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음,
저도 그런 사람들을 많이 만나지는 못했지만, 제 꿈이 있다면 그런 분들, 그러니까 뭐 꼭 부자가 아니라 차차차 차상위 계층이라고 하기도 뭐 하지만 뭔가 우리와 다르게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 생각은 어떤지 인터뷰를 하는 시간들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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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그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해요?
정치에 관심을 두십시오.
그러면은 정치인들을 만날 기회가 생기고요.
그렇습니까?
네.
정치는 제가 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그럴수록 우리나라 사람들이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정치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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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정치에 관심을 가지면은 차차차 상위 그룹이나 아니면 또 다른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laughs> 네. 음.
투표는 꼭 하십시오.
<laughs>
아, 나 질문 넘어갈게요. <laughs> 질문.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네. 아,
요정이 나타났어요. 요정이 나타났는데 근데 모든 건 다 마법으로 해가지고 변신이 풀리게끔 되어 있는 건데 단 하나 변하지 않는 게 있었죠.
네.
유리구두.
아, 저는 사실 그 말씀 하시기 전에 그 생각을 못 했어요.
예. 어,
다른 것들하고 똑같이 된다고 생각했지 유리 구두만 마법이 풀리지 않았다는 생각을 못 했어요.
어, 어, 어.
네.
마법은 풀리지 않아요. 그 유리구두. 왜 하필 요정은 유리구두를 주었을까요? 왜 줬을까요?
아, 많은 생각을 하게 되네요. 첫 번째, 딱 그냥 드는 생각은 뭐였냐면요.
응,
유리구두 예쁘잖아.
음,
음, 반짝반짝. 예. 그냥 그 어떤 것보다도 그 무도회장에 갔을 때 빛을 받았을 때 가장 화려하게 빛날 수 있는 게 뭐 유리구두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음,
근데 조금 더 깊이 생각해보니까 유리구두라는 거, 유리라는 특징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음, 음,
유리구두는 그 안이 비치는 거잖아요.
음,
예. 그리고 우리가 또 발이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음.
발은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발?
예.
발은 내가 걸어온 길?
음.
내가 살아, 나를 어디로 이끌지 가이드해주는 거?
뭐 발자취도 될 수 있고 나를 보여주는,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발이 아닐까 생각도 해봅니다.
응.
저는 사실 아니 왜냐면요, 저는 사실 배드민턴 되게 잘 치거든요.
그거 너무 어거지 아닌가요, 솔직히? 응, 응,
그래서 좀 한 오 년 정도 쳤는데 어느 날 보니까 발에 굳은 살이 배겨져 있는 거예요.
응, 응, 응.
내가 아니 내 발에 굳은 살이 왜 배겼지?
아,
라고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만큼 그 부분을 많이 쓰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많이 쓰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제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고, 예, 여러 가지 뭐 배드민턴의 스킬 중에 막 차고 나가서 받는 것들이 있거든요.
응,
그걸 드랍이라고 하는데, 드랍 같은 경우도 제가 굳은 살이 얼마큼 배기느냐에 따라서 그걸 더 잘 받을 수 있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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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발이라는 것은 어, 그 사람을 가장 잘, 그 사람의 노력, 그 사람의 생활, 이런 것들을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래서 강수지 있잖아요. 강수지 발 보셨죠?
음.
강수지 발 어때요?
되게 못생겼어요.
예. 엄청나잖아요. 막 이렇게 돼가지고.
근데
예.
발레 선수나 여기 배드민턴이니까 발인데 신데렐라는 가사노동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손이 더 많이 그거 돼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죠. 근데 그만큼 발로,
더 많이 빠릿빠릿하게 돌아다녔다는 건가?
예.
신데렐라!
뭐 심부름도 많이 하고, 그때는 뭐 물 길러도 가고 뭐 그랬으니까 꼭 굳이 손이랑 발이랑, 손과 발은 같다.
그러면은 아, 어. 아, 손과 발은 가서.
손에도 분명히 굳은 살이 있을 거예요.
응. 손살 발겠지.
예.
그치, 그치, 그치.
근데도 사람들은 발을 더 중점적으로 봅니다.
아, 그럴 수 있겠다. 아,
왜냐면 발은 신발에 감춰져 있기 때문이죠.
아, 그럴 수 있겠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발, 그리고 유리, 이거가 합쳐져서 가장 신데렐라를 보여줄 수 있는 구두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빛에 잘 비춰줄 수 있는 구두이기도 한 거죠.
음. 근데 드레스 자락이 감춰져 있잖아요.
감춰져 있죠.
음, 신발은.
예. 예. 그래서 그거를 볼 수 있는 사람만이, 그거를 관심 있는 사람만이 볼 수 있다는 얘기이기도 한 것 같아요.
아, 신데렐라의 진짜 모습을, 진짜 모습을, 화려한 겉모습으로 요정이 만들어 놓은 그런 화려한 겉모습도 있긴 하지만, 신데렐라의 진짜 모습은 그 가끔씩 보이는 유리구두 안에 있는 그 발을 볼 수 있는 사람.
예, 예. 음, 음, 네. 네.
왕자님이 봤나요?
그러니까요. 왕자님이 사실 그 시- 신데렐라가 열두 시에 가면서 유리구두를 어떻게 뭐 이게 놓고 간 건지 아니면 얘를 헐레벌떡 가다가 벗겨지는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놓고 갔는데 이 왕자는 그거를 가지고 막 방방 벗고 가지고 찾으러 다니잖아요.
어, 어, 응, 응, 응. 네네네네.
예.
응, 응,
그러니까 왕자는 유리구두의 의미를 다르게 생각했던 게 아닐까요?
응. 아, 그, 신데렐라가 무도에 머무는 시간은 몇 시간이었길래 왕자가 신데렐라의 매력에 빠졌을까요?
응, 응, 응.
솔직히 한 번 하룻밤에 만나는 거잖아요.
신데렐라가, 네. 그것도 하룻밤이, 하룻밤 다 샌 것도 아니고, 한 우리가 봤을 때 무도회장에 간다고 하면 좀 왠지 저녁 때 가잖아요.
하룻밤도 아니고 한, 한 몇 시간? 음,
그런데 신데렐라가 좀 기도하느라고 요정을 만나서 좀 늦었잖아요.
음, 음. 그치, 다른 사람들보다 좀 늦게 도착했지.
예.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 한 여덟 시 정도?
여덟 시.
예.
여덟 시 정도에 도착해서 열두 시까지 하면 한 네 시간, 네 시간 정도 무도에 머물렀다라는 건데, 그 네 시간 동안에 신데렐라의 숨은 매력이 발을,
예. 예. 음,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네 시간. 음. 음.
왕자는 그 유리구두 안에 있는 신데렐라의 진짜 발을 본 거예요.
진짜 발을 봐서 그래서 결혼까지 생각을 하고 찾아 헤맸다.
네. 네. 네.
아, 그러면은 어쩌면 그거 아닐까요?
어떤 거요?
왜 우리가 이 왕자가 신데렐라를 찾았을 때 유리구두를 들고 이 발에 맞는 사람을 찾아다니는데 솔직히 보통 대한민국 평균 발 사이즈가 이백삼십오.
음, 음. 네.
나도 이백삼십오거든.
이백삼십오. 나, 나 이백삼십오.
이백삼십오야?
이백삼십오.
나는 이백.
그리고 신발 중에 제일 빨리 품절되는 게 몇인지 아세요? 이백삼십오가 제일 품절돼요, 빨리.
아, 그러니까 이백삼십오든 이백삼십이든 이백사십이든 파스타 발은 비슷한 사이즈가 많았을 텐데, 근데 그런 쪽으로 그 투명한 유리구두에서 비춰지는 그 발이 신데렐라 발인지 아닌지를 보고 판단했다.
네. 삼십오. 음. 음, 음, 음. 신데렐라의 발.
그래서 신데렐라인지 알아봤다?
네. 네.
그럴 수도 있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예.
발을 맞은 사람도 있을 수 있었는데.
그죠. 이백삼십오 되게 많은데.
흔하디 흔한데.
그죠.
친해. 완전 어, 이백삼십오인지 몰랐네. 강쌤도. 처음 알았네. 어. 그러네.
네.
응.
신데렐라는 그 무도회, 봐봐요.
응.
언니들은 못 가게 했죠?
응.
저녁 늦었죠?
응.
그리고 열두 시라고 요정이 말했잖아요.
응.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시간밖에 못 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데렐라는 왜 무도회에 가고 싶었을까요?
응. 제가 아까 잠깐 이야기했는데, 왕자님 출장이 온다면은, 그냥, 구경?
음.
<laughs> 아니, 그렇잖아요. 그 상황이 이렇잖아요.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음.
언니들이 먼저 무도회를 갔어요.
음.
무도회를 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나는 속상해서 울고 있는데 요정이 나타나가지고 내가 너에게 기회를 줄 테니 무도회 갈래 안 갈래? 라고 한 거죠. 그러면은 그 몇 시간 동안에 어, 그냥 내 삶을 말고 다른 삶을 구경할 수 있고 다른 삶을 한번 경험해 볼 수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가지 않았을까.
그 혹자들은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응,
간 이유는 신분 상승의 기회를 위해서 그 시간이라도 가고 싶어 하지 않았을까 라고도 말을 합니다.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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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예, 있겠지만, 어, 왕자님은 한 명이고 엄청나게 많은 <laughs> 여자들이 갔었을 텐데, 어, 엄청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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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왔었을 텐데, 아, 신분 상승
굉장히 많아요. 음. 어, 그러니까 예쁜 여자들 뭐 무도회라면 그 나라의 왕자인데 뭐 한두 명 왔겠어요? 음.
뭐 생각 안 해볼 수도 있, 안 해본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약간 더 메인은 그냥 내가 생활하고 있는 늘 남 뒤처리나 해주는 그런 것도 있- 그런 것도 있지만 내가 생활하고 있는 다른 생활을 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예뻐진 모습, 그래 예뻐진 모습을 엄마나 계모나 그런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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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게.
그것도 있지 않았을까?
예.
네, 그래서 가장 많이 모이는 저 그럴 때 있거든요. 그 결, 결혼식이라고 해서 되게 예쁘게 메이크업 받고 막 이럴 때 특별한 날 메이크업 받은 날 집에 들어가기 싫어요.
아, 맞다. 아, 특별한 날. 아,
<laughs> 어, 딴 데 나가서 나가서 어, 누구나 만나고 싶고 그치.
저도 그래. 저도. 어. 진짜 누구라도 만나야 될 것 같고, 뭐 경리단길이라도 한번 거닐어야 될 것 같고.
어, 그런, 그런 기분에서.
음,
어쨌든 간에 요정이 마법을 부려서 정말 다른 모습을 해줬을 텐데, 그러면은 사람이 많은 곳에 나도 이렇게 예쁜 모습과 늘 누더기 모습이 아니라 이런 모습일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주는 거?
음, 음, 그러니까. 음, 그렇죠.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사실 그 혹자들이 말한 뭐 남자를 꼬시기 위해서 무도회를 갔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는 게 단 네 시간이에요.
음, 음.
그죠? 우리가 지금 추측을 했을 때 네 시간인데 네 시간 만에 사람을 꼬실 수 있다?
연애를 많이 해본 사람들은 <laughs> 계모라면 가능할 수도 있어요. 계모라면 가능할 수 있는데, 아무튼,
아니, 아무리 계모라도 네 시간 만에 정말, 아, 내 눈을 바라봐. 넌 나를, 어, 왜 이거, 이것도 아니고, 내 눈을 바라, 이것도 아닌데 어떻게 네 시간 만에 사람을 꼬십니까?
아니, 아무튼, 그러니까, 정말, 그럴 수도 있지.
네.
그러니까,
그리고 신데렐라가 뭐 평소에 많은 남자를 만나서 남자의 매력에 대해서 연구한 사람도 아닐 텐데, 예.
그치. 그거는 맞아요.
어떻게 보면 좀 남자를 꼬시기 위해서.
그리고 신데렐라는 과감하게 열두 시가 되기 전에 미련 없이 나왔어.
그렇지! 안 그랬으면 어디 같이 갔지.
응. 아, 어디 가서?
어디 같이 갔지.
어딜 가? 궁금하네?
좀 더 이야기를, 어, 사람들 없는 데서 더 많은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음, 음.
그, 하지만, 예.
과감, 과감하게 요정의 말을 듣고 열두 시.
음, 음,
과감하게 나왔죠. 왕자한테 질질 매달리지도 않고, 응.
음, 그러니까요.
내 생활이 이렇다라고 하소연하지도 않고.
예, 예.
어. 그리고 일상으로 돌아갔잖아요.
그래요.
일상으로.
예, 일상으로 돌아가서 또 묵묵히 자기 일을 해냅니다. 예, 뭐 왕자를 그리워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다시 자기 생활로 돌아가서 자기 생활에서 만족하면서 또 자기 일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네네네. 음, 음.
예. 남자를 꼬시기, 단지 남자를 꼬시기 위해서 무도회에 간 것은 아니고 어떤 그 자기와 다른 생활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궁금해서 간 걸로 저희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남자, 어, 음. 그러면서 나를 자랑하고 <laughs> 싶어서 예뻐진 모습을, 어, 어, 예뻐진 모습을, 음,
언니들한테, 엄마들한테 예뻐진 모습을. 예. 근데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 예뻐진 모습에 더해서 유리 구두라는 게 사실은 춤추기에 가장 나쁜 신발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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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같았으면 유리구두 줬을 때, 아, 이거 갖다 버리라고. 나는 춤을 더 잘 춰서 왕자님이랑 춤을 출 거라고 했지.
음, 음, 음,
유리구두를 준다고 해서 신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음.
위즈님은요?
그 유리구두가 굽이 몇 센치인가요?
아, 저희가 말할 때 오 센티미터 평균을 보죠. 저는 오 센티미터 이상이면은 안 신습니다.
그럼 전, 저는 구 센티미터 밑으로는 신발 안 봅니다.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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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못 신어, 나는 못 신어.
아마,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 뭐지?
음.
약간 저의, 제가 키가 작아서 항상 전 높은 구두만 신고, 예, 그거를, 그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더 높은 구두를 신고, 그 다음에 그게 예쁘면 신어요.
아, 컴플렉스. 어.
예쁘면은, 뭐 이게, 뭐 이, 발이 불편하더라도 이겨낼 수 있어요.
음. <gasps> 진짜요?
그래봤, 그래봤자 몇 시간이잖아. 어, 그러면요.
아, 아, 춤추다가 넘어질 수도 있잖아요. 삐끗.
아, 그런 거 다 감수할 수 있습니다.
대단한 스킬입니다.
삐끗하지 않고도 저는 뛰어다닐 수 있습니다.
어, 어, 그렇구나.
네, 그럽니다. 어, 그럼 그 정도 가, 감수할 수 있고, 그 정도 커버할 수 있는? 그래서
음. 신데렐라는 유리 구두가 좀 춤추기에도 힘들고 하지만 불편해도 그 아까 말한 보여주기 위해서
불편해도 나의 누더기를 감출 수 있고, 그 다음에 화려함을 내보일 수 있는 드레스랑 또 하나의 방법을 유리구두, 유리구두를 선택했다는 것.
어, 어, 응, 응, 신고, 예, 불평하지 않고 신고 갔다는 그런 얘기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왕자 입장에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음.
그죠? 그 저희가 세, 그냥 읽었을 때 좀 그런 의문 들지 않았어요?
어떤 음.
왕자는 단지 네 시간만 봤을 뿐이에요.
음.
그죠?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laughs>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네 시간을 봤을 뿐인데 그렇게 유리구두의 주인공을 찾기 위해 돌아다니죠.
어. 음.
예. 어떤 매력에 아니면 왜 신데렐라를 그토록 찾아 헤맸을까요?
음. 유리구두.
음,
왕자가
음,
그 네 시간 만에 신데렐라의 매력을 안 거지.
음,
어떻게?
어, 어.
왕자는 연애 고수였어.
왕자니까 얼마나 많은 여자들이
그래서 짧은 시간에 이 사람의 매력을 파악할 수 있는. 거기다가 그거잖아요. 어찌됐든 간에 왕자라는 거는 앞으로의 나라를 이끌어갈 사람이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사람을 보는 눈을 교육받지 않았을까요?
네. 음,
사람을 그 여러의, 여러 사람들이 자기한테 어떤 아부를 하는지 그런 거를 어릴 때부터 이런 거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겪다 보니까 이게 알게 돼서 저 짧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어, 아까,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잠깐씩 보이는 그 치맛자락 속에 있는 그 유리구두에 보이는 그 발까지 관찰할 수 있는 그런 그 매의 눈을 가져서.
음, 음, 어릴 때부터 생, 아, 네, 네, 어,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거기 무도회에도 정말 치장을 예쁘게 하고 어느 날만큼이나 아닌 하루를 위해서 이 날을 준비해온 많은 여자들이 있었을 텐데 그 여자들을 보지 않고, 그러니까 이거는 외면만은 생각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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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왕자는 그 유리 구두 안에 진실한 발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졌다고 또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오, 그럼 왕자 괜찮은 거네요.
음.
멋진 왕, <laughs> 연애를 많이, 연애를 많이 한 왕자, 정말 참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생각을 많이 했던 왕자로 결론을 내리도록, 결론이 아니라, 어, 결론이 아니라 그런 왕자였다는 것을 우린 이 이야기에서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연애도 많이 어. 네네.
네. 자, 여러분 어떻게 즐겁게 보셨나요? 제가 유리구두와 그다음에 열두 시, 그리고 왕자, 그리고 나에게 무도회가 초대장이 온다면에 대해서 몇 가지 질문을 남겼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 이야기를 듣고 저희 질문을 듣고 여러분들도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저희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어떤 다른 질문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함께 남겨주시면 저희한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신데렐라 어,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꼭.
힐링 수다방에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컴온, 컴온, 컴온!